대단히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저 13번님 마이크 되시나요?
네.
돼요.
혹시 지금 듀오이신 분?
저희요.
다야.
아, 3인 큐세요?
네. 같이 하실래요?
아, 예, 저도 같이 할게요.
지금, 오, good.
네.
왜 혼자 하세요?
그러니까 왕따예요?
님들이랑 같이 하려고 혼자 하고 오셨어요.
아하, 어쩐지, 어쩐지.
어, 뭐냐고.
오, 맞네.
네네. 일단은 1, 2, 3번님 전력으로 봤을 때 지금 딜러가 없잖아요. <laughs> 1번님이 이제 지휘자, 2번님은 치어리더, 3번님은 이제 힐러, 제가 딜러. 오케이?
네, hello 해드릴게요.
아, 연령통 뿌리기.
아, 내가 뒤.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할게요.
아, 코에나 갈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자, 1번님 안 하셔서 다시 할게요.
아, 우렁차시네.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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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님 끝까지 안 하시네.
안 되겠다. 팀워크 제로다. 큰일 났다.
옵니까?
네, 짱 많아요.
제 쪽으로 오세요. 여기 핑 찍은데.
어, 다 글로 가는걸요? 아, 어떡하죠?
뭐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보고 있어요.
네.
아, 까비.
저 초대 열어놓을게요.
잘 봤습니다.
아, 수고요?
네.
저 초대 안 해주실...
아니요.
초대할게요. <laughs>
아, 네. 2대2 소개팅 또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십시오. Yes! 언제나 설레는 2대2 소개팅. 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유.
야, 이거 누구 차고입니까?
아, 패션
저 언니라는 분 차고예요.
아, 언니.
카푸어요.
혹시 시작하기 전에 혹시 세 분의 관계를 제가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그냥 게임하다 만났어요.
아, 뭐 이렇게 뭐 썸 타거나 그런 거 없죠?
저 둘은 좀 타는 것 같아요.
<laughs> 좀.
아, 유딘 씨랑 디지지님이 서로 썸 타고.
<laughs>
그럼 언니님을 제가 가질게요.
네, 약간?
아?
<laughs> 죄송한데 저 임자가 있어가지고.
예? 아, 잠깐만, 이러면 아니 잠깐만요. 이건 아니죠, 선생님들.
바코드님, 바코드님, 4번님.
네네, 유딘님.
디코예요?
디스코드 안 해요.
눌러 말하기 짱 불편한데? 아하.
오픈 마이크 해주시면 안 돼요?
오픈 마이크요? 안 돼, 시끄러워가지고.
부탁 좀 할게요. 3번님 임자 있다고요?
네.
그러면 저는 여기서 누구랑 잘 될 수 있죠?
저희 각자 다 있어요, 각자.
예?
없어요.
4번, 1번도 괜찮은데?
1번. 네. 그거 나쁘지 않을지도?
제 나감 갈게요.
<laughs>
<laughs> 나가고 싶으세요, 혹시?
곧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치킨 먹읍시다.
웅 치킨.
뭐지?
자, 1번님 외로우니까 마이크 열어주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멍멍이 주소도 안 돼요.
멍멍이 이름이 뭐예요?
5월이요.
오월아, 산책 가자!
월이?
산책!
산책!
헤드셋이라 안 들리잖아요. <laughs>
아, 그러네.
안 들려요.
아, 저희 집 강아지가 반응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여기 있어요?
아무튼
있어요? 아, 얘네 잡죠?
의외로 하플이,
5명 뭐야? 6명? 예?
응, 하플인가 봐요, 여기. 한 팀
이거 무조건 살아야 됩니다.
예.
짤파로 저를 봐.
앞에 사람 하나 있다.
저기 차 있는데도 하나.
나이스 이 언니.
1핀 컷?
그런 애도 있어요. 2번,
여기 앞에 이거 같이 잡으러 갑시다.
아, 1핀이 아니구나. 에.
아, 여기도 있다. 조심.
2번 그대로 뒤에. 나이스.
어디 있어? 여기 옆에 있어?
나이스.
그 짤파에도 애들. 짤파에 빠서.
나이스.
1번님 살리면 된다.
어, 다 잡았어요.
우리 언니 죽었다.
저는 인자 있으니까 괜찮아요. 4번님은 없으시죠?
저는 이제 안 만드는 거죠, 사실.
그러시구나. 못 만드시는 거 아니시고요?
<laughs> 예?
저 지금 4번님 보고 있어요.
오, 상당히 부담되는 중.
지켜볼게요. 아, 끌게요.
아, 좀 봐주세요. 달려라 코난, 미래소년 코난, 우리들의 코난.
어, DMR은 아닌 것 같아.
몇 살이세요?
24살이요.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안다는 것은 3번님도 아시네. 역시 언니. 왕언니, 따봉. 달려라 언니, 우리 소년 언니, 우리의 왕언니.
소리 좀 줄여야겠다.
자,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여기 내려갑시다. 여기 제가 보트 빌려놨어요. 보트.
하긴 하긴. 아, 혹시 여기 살짝 맛만 보고 가도 될까요? DM을 못 써가지고 SR 한 자루만.
메추리알은 어떠세요?
아, 에반데. <laughs>
<laughs> 아니, 1번님 마이크 끄고 안 웃어도 돼요.
저 안 웃고 있는데.
<laughs> 안 웃고 있었어요? 에이, 역시 왕언니가 제일 잘 웃어.
아, 코드가 맞네, 4번님은.
역시 연륜. 아, 아니, 그건 아니네요.
<laughs>
그건 좀 불쾌하네요. 저 MZ세대거든요, 언니.
아, 눈물 나네. 무슨 소리예요? 밀레니엄 같은데.
<laughs> 제가 SR 구해드릴게요. 유딘씨.
네?
보통 유딘이면 본명은 유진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오, 잘한다.
딩동댕.
2번님 의자가 살려달라는데요?
의자.
아, 여기 있다! 유진씨!
어, 진짜, 진짜요?
유진! 여기 카98이요.
뭔데, 뭔데요?
예.
카고, 아, 카고 좋지. 아,
1번님 그거 어떻게 올라갔지? 아, 이렇게.
돌 타고 넘어왔어.
아, 그랬어요?
1번
보글레 파스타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원래 파스타가 뭔지가 몰라요.
1번님 몇 살이세요?
20살이.
아, 그럼 나랑 비슷하네.
쏜다, 이거.
어, 쏜다, 쏜다.
<laughs> 여기 있다, 능선에.
이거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지금 DMR 누구예요?
저요? 기절? 여기 기절이요?
4번님?
네.
응.
보셨어요? 3번님 저 방금 샷 보셨죠?
아, 예. 다른 번 보고 있었는데. <laughs>
와, 이거 진짜 방금 역대급 뽀록샷 나왔는데.
아, 뭐, 대단한 거 있었나요? 아, <laughs> 알겠어요.
네.
고정하고 있을게요. 채널 고정.
와, 방금 거의 뮤직뱅크 MC인 줄 알았습니다.
봐봐, 요즘 세대 아니라니까. <laughs>
뮤직뱅크 요즘 세대 아니에요?
아닐걸요?
아, 그래요? 요즘 무슨 세대지? 카카오뱅크.
점수를 다들 뽑았어요?
오토바제.
뽑았죠? 드론.
Spotting.
그럼 내가
아, flirting scope? 아, spotting scope?
flirting 스파팅
플러팅.
Flirting 뭐예요?
제가 1번님한테 하는 거?
<laughs> flirting 하는 거. Oh my god.
어우, 여자들 좋아 죽는 거 보이죠, 1번님?
음성할게요.
설레 죽는 거 보죠, 1번님? 이게 나야.
오.
미쳤다, 미쳤다.
위에 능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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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선.
것 같은데?
사모님 앞에 능선에 있었어요.
예? 여기요? 홀리 크랩.
아, 거기, 왜.
어?
아, 까비.
방금 좋았는데?
와, 나 저거 잘못 본 줄.
그러니까
아! 아! 막아줘! 막아줘! Help!
아! 연막!
Nice 엄마.
나이스.
누구야? 유진이야?
봐봐. 야야.
나이스 이유진!
뒤에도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양각.
야, 죽지마! 남궁유진 여기야!
조금만 들고 있어봐요. 조금만 들고 있어요.
유진스!
유연하게 기절.
와, 1번 잘한다.
나이스.
아, 뒤에 있는데?
유인아!
유진스.
에이!
저기 절, 저기 절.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쟤네 자리 너무 좋다. 야, 역시 1번님이랑 내 딜량이 기가 막히네.
22.
아우, 칭찬 세 분 다 칭찬해 주.
내가 살짝 더 높네요.
어이구.
사부님은 왜 칭찬 안 해주세요? <laughs>
<laughs> 제가 아, 네네네.
칭찬 좀
죄송합니다. 다음
아, 저희 못해서.
해주세요.
판부터는 칭찬을 꼭. 그러니까 저는 말로 하는 스타일이에요, 행동보다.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도 춤출래요. 나도 춤춰야지. 아, 제가 전판에는 조금 일부러 좀 재밌게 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번 판은 빡겜 가나요, 그러면?
아, 빡겜 모드 한번 킬까요?
네.
네, 한번 켜주세요.
캐리해주세요.
오케이. 저 근데 저 재미없.
깜짝아.
누구야?
전화, 전화. 잠깐만요.
2번님 옆에 남자 있었다. 헉! 잠깐만, 그럼 1번님은 썸을 누구랑 타고 계셨던 거예요, 지금?
그러게요.
아니, 2번님!
좀 그렇네요.
네?
1번님 어떡할 거예요? 상처받았잖아요.
아니, 1번 알고 있는데?
알고 있어요.
아, 알고
아, 지금 있는 거.
뭐, 나만 몰랐어?
있어요? 나도 몰랐어, 언니.
아, 다행이다. 혼자 몰랐던 거 아니라서.
저희 그러면은 일단 하틴 가자, 하틴.
네.
좋아요.
네.
예. 1번님은 학생이시겠고, 그 언니는 뭐 하시고?
저 오늘부터 백수 1일차.
아, 좋겠다.
진짜?
너무 좋고.
나도 10월에 박수.
사부님은 뭐 하세요?
저 배그요.
오,
네네.
아,
아직 지금 취업 전선에 뛰어들지 않은 20대 청년입니다.
직장 좋네. 좋아요.
아.
네네네.
그럼 가족들이랑 같이 사세요?
그렇죠. 어디 엄마라도 박아드릴까요?
아.
어머니 지금 주무시고 계신데.
오, 아, 진짜요? 아, 그러면 괜찮아요. <laughs> 아니야!
엄마!
제발 하지 마!
엄마! <laughs>
왜 저래?
엄마 그 최강야구 봐야 된다고 해서 조용히 하래요. 그럼 1번님은 장래 희망이 어떻게 되세요?
직업군인 생각하고 있습니다.
직업군인이요? 지금 대학생 아니에요?
아, 백수죠?
우리 그러면은 2번님 빼고 다 백수인 거예요? <laughs>
<laughs> 자, 우리 가족 다 같이 출발합시다.
아, 이거 괜찮은지.
모여라 우리 가족.
아, 내가 2번!
나이스. <laughs>
지금 명절날에 다 같이 게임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아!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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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아, 나 너무 무서운데? 극캠인데? 아, 나 갈 것 같은데?
어디서 쏘는, 어디서 마시는 거예요 언니?
어, 나 모르겠어요.
언니 왜?
<laughs> 어디서 쏘는지 모르겠어.
언니 자꾸 어디서?
어, 이건가? 3핀인가? 3핀 바위?
아, 이거 다 살려주시면 될 것 같은데? 연막 피워가지고.
<laughs> 진짜.
아, 여기 있네. 확인.
3핀 맞아요?
여기 맞아요. 정확해요. 아우치!
어!
제 뚝배기 날라갔어요. 뚝, 아, 여기 뚝 있다. 얄루. 어?
어!
뒤에서 쐈는데 이건?
이거 아닌데.
뒤구나. 1번 붙었어요. 1핀 기절.
나이스.
어, 나이스.
잘 쏜다.
연막
이 주변에 왜 이렇게 많은 거야?
함부로 나가면 안 돼요, 지금.
함부르크야?
하나 기절.
어,
나이스.
어, 발소리 우리 건너왔어요, 한 마리.
왔다! 여기 봐줘요, 여기.
그게 피. 기절 기절.
아, 얘 기절이라고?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이고.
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에 쏜다, 이거.
아이고 뒤에 바위 있다.
아우야. <laughs>
각이 너무 많아.
SR? 어, 1핀?
까비.
저 다 칭찬 돌렸습니다.
왜 안 뜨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 뜨는데요? 안 주신 것 같은데?
아니, 칭찬 눌렀어요.
안 주셨는데.
다 눌렀는데?
혹시 저만 못 받았나요?
<laughs> 안 떴다고요?
<laughs> 안 뜨는데요.
나 진짜 눌렀어. 아니요. 당신을 뛰어난 실력자로 칭찬했습니다. 혹시 이거 영상 써도 되나요?
저는 써도 돼요.
아, 네네.
아, 예.
그럼 뭐라고 하면 돼요? 우리도 봐야겠다, 나중에.
저 그 혜안이라고 치면 나옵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갑니다. 수고하셨어요.
혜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재밌게 하십시오.
네.
예.